쿠스코에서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을 하고 다음으로 향한 곳은 페루 제2의 도시 아레키파. 거리 곳곳에는 스페인 지배 당시 건축 양식이 잘 남아있는데 주변 화산의 화산암으로 건물을 지었다고 한다. 이런 이유로 아레키파는 백색의 도시라는 별명을 갖고 있다. 야나와라 광장의 한 성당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를 따라가 봤다. 결혼식이 진행 중인데 마침 끝났나 보다. 그런데 신랑 신부가 아레키파 전통춤과 밴드를 앞세워 거리 행진을 한다. 전망대 위 무대까지 올라가 행복의 춤을 선보이고 있다. 신랑 신부가 춤을 잘 못 추는 것 같은데 행복해 보이는 것은 확실하다. 눈앞에 보이는 미스티산을 보며 이들의 행복을 빌어본다.